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편히 주무셨는지요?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주후 2019년 11월 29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상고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5장 1절에 사도 요한은 환상 가운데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고 그 안팎으로 쓴 일곱 인으로 봉함되어진 책을 보게 됩니다. 1절 말씀에 보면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2절 말씀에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고 말합니다. 3절에 말씀하기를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다. 4절 말씀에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다고 말씀합니다. 사도 요한은 환상 가운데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안팎으로 쓰여진 책을 보았고 그 책은 일곱 인으로 봉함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책에 쓰여진 내용이 무엇이며 과연 그 일곱 인을 뗄 자가 누구인지 그는 알지 못하여 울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5절 말씀에 보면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지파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라고 말씀하고, 또 1절에 말씀하기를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책을 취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즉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들려진 책은 안팎으로 쓰여져 있다고 말씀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에 관련된 하나님의 계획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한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주체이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8절에 보면 성도들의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할 것이라고 성도들의 찬송이 있고요. 12절 말씀에 보면 천사들의 찬송이 동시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 천사들의 찬송이 또 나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구원의 주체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이루실 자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이 세상을 완성하실 때에 우리는 그분으로 더불어서 영생을 얻게 될 것이며 영원한 나라를 유업으로 얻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영원한 곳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든 그것은 우리의 영원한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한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우리는 날마다 오늘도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넉넉히 싸워야 할 것입니다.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에 우리의 중심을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는 우리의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주님의 일에 열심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 나라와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주이신 것을 믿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멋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